안녕하십니까. 국시통과입니다. 오늘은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만성염증성 장질환, 자가면역성 질환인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에 대해 강의하겠습니다. 특성, 원인, 증상 및 진단검사, 간호 및 중재. 이런 식으로 항상 흐름이 있죠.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특성은 이라고 했습니다. 무엇을 묻는 문제죠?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는 것을 알고 있니? 이거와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을 구별할 수 있겠니? 이걸 묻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1번 우측 하복부 통증, 2번 출혈성 설사, 3번 하루 5, 6회 무른변, 4번 배변 후 완화되는 복통, 5번 직장 출혈. 여기서 답은 대장증후군의 특성은 배변 후 완화되는 복통이 대장증후군의 특성입니다. 1번을 보면은 우측 하복부 통증, 이것은 해부학적 위치죠. 그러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해부학적 위치가 존재를 하나요? 그렇지를 않거든요. 이것은 해부학적 위치가 존재하지를 않아요. 우측에 통증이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보고 있는 거죠? 충수돌기염, 장폐색, 그리고 크론. 그러한 세 가지의 질환이 있을 때 우측 하복부 통증이 있더라. 그래서 1번은 틀린 답인 거고요. 2번 출혈성 설사. 자, 출혈성 설사가 있다. 이것은 대장 질환에 대해서 무엇에 해당을 하는 거죠? 장폐색, 장게실, 과민성 대장염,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이 중에서 출혈성 설사는 궤양성 대장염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2번 틀린 답인 거고요. 3번 1일 5, 6회 무른변을 본다. 설사와 무른변, 무른변은 크론에 해당을 하더라. 그래서 3번도 틀린 거고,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특성으로서는 변을 보고 나면은 복통이 완화가 돼요. 그래서 4번이 답인 거고요. 5번 직장출혈, 이것도 궤양성 대장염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4번인 거고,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흔한 장의 운동성 장애예요. 그래서 원인이 불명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남성보다 여성에게 흔히 발생을 하죠. 특히 20, 30대 우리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원인으로는 장 근육이 손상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장 근육이 손상되었기 때문에 장벽이 과민해지는 것이 원인입니다. 그래서 유전, 스트레스, 자극성 음식, 음주, 흡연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과 연관이 있고, 그래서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가진 사람들은 식이를 조심하셔야 돼요. 입에서부터 먹는 음식이 소화기관을 거쳐서 소장으로 가서 소장에서 대장으로 넘어가는 그 회맹판에서 문제가 일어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음식이라든가 스트레스 이러한 환경들을 조절을 해주는 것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간호중재입니다. 그럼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주요 증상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고 하네요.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걸렸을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나겠니? 이것을 묻고 있는 건데요. 1번 혈변이 섞인 설사. 자, 설사면 뭐라고요? 궤양성 대장염을 얘기를 한다. 설사로 인한 체중 감소, 이것도 뭐다? 설사, 궤양성 대장염에 대한 거다. 배변 후 심해지는 복통, 배변 후면은 복통이 나아져야겠죠? 이것은 말을 좀 꼬아놓은 거기 때문에 틀린 답인 거고, 설사와 변비가 교대로 발생을 한다. 장이 예민하기 때문에 어떤 날은 설사, 어떤 날은 변비, 이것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주요 증상에 해당하더라. 그래서 4번이 답인 것이고요. 5번 점액이 섞이지 않는 변 배출, 틀린 거죠? 오히려 점액이 섞여 있습니다. 점액이 섞인 변을 배출하는 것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주요 증상인 거죠. 그러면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주요 증상 및 특성에 대해서, 과민성은 뭐라 그랬어요? 유전이나 스트레스 이걸로 유발이 되고 악화가 되기도 한다 그랬죠? 그리고 복통이 있고, 복통은 배변 후 완화가 되는 거죠. 그래도 항상 아랫배가 살살 아프고, 그리고 점액성 변을 봐요. 변이 건강하지 않다는 거죠. 점액성 변을 본다. 이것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주요 증상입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30대 여성 신씨는 최근 배변 횟수가 늘고 배변 양상의 변화가 생겼다. 아침에 설사를 하든지 배가 더부룩하고 복부가 팽창되고 배변 시 점액성을 띠고 있다. 이러한 증상을 볼 때 진단할 수 있는 질환은 이러한 증상을 가진 질환이 뭐겠니? 이걸 묻고 있는 건데요.
1번 장게실, 2번 장폐색, 3번 크론병, 4번 궤양성 대장염, 5번 과민성 대장증후군. 이러한 증상을 가진 것은 5번 과민성 대장증후군이죠. 지금 여기에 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질환이 다 나왔어요. 장게실, 장폐색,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과민성 대장증후군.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증상은 이런 배더부룩, 팽창, 점액성, 아침에 설사, 그리고 배변 후 완화되는 복통, 이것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모든 것들인 거고요. 우리가 장에 대해서 문제가 가장 큰 것들은 이 둘이죠. 그죠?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이러한 신씨에게 퇴원 시 교육 내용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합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일 때 우리가 어떤 교육을 해야겠니? 이것을 말을 하고 있는 건데요. 1번 원인을 모르기 때문에 대증요법으로 완화해야 합니다. 그렇죠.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원인이 불명확하다고 했어요. 유전이거나 스트레스성이거나 그것이 만성화되면서 완화와 악화를 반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 맞는 말인 거고요. 2번 식이조절로 가스 형성되는 식이나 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피하세요. 그렇죠. 가스 형성되는 식이, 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장을 자극하겠죠. 그래서 그러한 음식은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2번도 맞는 답인 거고요. 3번 음주, 흡연 금지하셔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3번 당연한 거고요. 4번 변완화제, 항경련제, 지사제 등은 사용하면 안 됩니다. 과연 그럴까요? 변완화제라든가 항경련제, 장이 자극되는 것들, 그리고 설사 있을 때 사용해야 되죠. 우리가 적절하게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4번 틀린 답이기 때문에 4번이 답인 거고요. 5번 적당한 운동이나 휴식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그렇습니다. 원인이 불분명하기 때문에 적당한 운동이라든가 휴식 등으로 몸을 릴렉스하게 만들어주는 것, 그러면 장도 좀 더 편안해지겠죠. 그래서 5번도 맞는 답인 거고요. 이렇게 해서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짧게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크론병에 대해서 짧게 살펴볼 거예요.